한국, 한국 어, 대통령 이재명 씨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앉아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데이빗 킴이고 저는 하나 페리슈피아드의 CEO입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모시게 돼서 매우 영광입니다. NSFB3의 명명식을 갖게 돼서 스테이 t 메인이라는 이름을 갖게 돼서 아주 영광스럽습니다. 이것은 하나 페리슈피아드에서 모인 것은 이것은 아주 의미가 심장한 거고 이 이름 아래에 저희가 처음 만나는 것입니다. 하, 하나를 아, 저번 아, 12월 달에 인수한 후에 글로벌로 우리가 가고 있고 그리고 그 양보하지 않는 그런 US의 조선 업에 저희가 뛰어들어서 그, 그, 여기에 계신 아, 모든 사람들이 우리 나라 둘을 상징적으로 하는 사람들이고, 해주시고, 이, 이 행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왔었던 사람들이 이 자리에 다 모였습니다. 동관 디켓 김 한화 바이스 체먼이 나오셨고, 이재명 아, 한국 대통령 <레이러> 나오셨고, 조슈 피로, 펜실베니아 주지사 나오셨고, 세나다 카영, 인디언에서 오셨고, 그 메리 게이스 텐린 의원이 나오셨고, 그리고 하, 그 직무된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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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프 딕슨, 크랙 존슨, 프레젠, 프레젠, 메인 해양대학 총장도 나오셨습니다. 이 모든 분들을 환영해 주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저희 스폰서에게 아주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겠습니다. 일레인 차전 교통부장관에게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이 조선소를 저희에게 우리의 준것에 대해서 매우 감사드리기 위한 무한 것입니다. 이런 NSMB 프로그램을 이 조선소에서 할수 있도록 해주신 것에 대해서 매우 감사드리고. 오, 당신의 이 결정이 추후에 많은 영향을 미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오늘 우리가 다 나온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이런 해양에서는 이렇게 격식을 차리는데 이 명명식을 하는 것은 행운 또는, 아니, 행운도 있지만 모든 승선한 사람들에게 행운을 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어떤 식이 그 아니고 이것은 심, 심볼을 위해서 상징적인 행사입니다. 메인 메리타임 아카데미 아, 컬러 가드가 나올 때, 기수단이 나올 때, 한국 그리고 미국사 노래를 할때 일어나 주십시오. 컬러. 기수단, 기수단은 깃발을 돌리십시오. 지금은 미국 국가를 부르겠습니다. 지금은 아, 한국 애국가를 부르겠습니다. 급기에 대한 경례. 합니다. 다 자리에 착석하십시오. 지금은 제 영광인데, 우리의 리더 그, 그, 그의 비전과 커미먼트가 우리가 여기에 오게 된 이유입니다. 동관 DK 킴을 인사드리겠습니다. Good afternoon. 네, 안녕하십니까. 한화 필리시피어드에 오신 것을 환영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요한 날에 오주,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감사드리는 것은 여기에 법조계 well. 그리고 또 여기에 나오신 분들 모두 나와주셔서 감사하다고 yeah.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 이재명 대통령님, 그 한국 대통령을 한화 필리시피어드에 모시게 돼서 아주 영광입니다. 우리는 아주 깊은 영광입 프레스던 리하고 프레스런트 어, 트럼프가 이렇게 조선업에 대해서 향상을 하는 것에 대해서, 그 한국과 미국을 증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그리고 트리차우 그리고 이런 내셔널 시큐리티 멀티 내셔널 베슬 프로그램을 지원해주셔서 아주 감사드립니다. 이것은 미국의 조선업에 많은 기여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에 영광인데 여기에 미국의 조선업에 그리고 조선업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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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에 관련된 많은 사람들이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 하, 사, 하원 의원, 다널 노크로스도 와주셨고, 아, 여기는 뉴저지에 있는 많은 아, 그 노동자들을 아, 상징적으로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타드 씨도 오셨고, 그 필라델피아 시장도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상원, 아원, 상원 의원, 데이빗 맥코맥도 아, 여기 나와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이런 아, 것을 매우 지원을 많이 해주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양측으로 이렇게 이 나라 저 나라 같이 합해서 이렇게 해양산업을 추후에 저희가 지원하는 것에 매우 감사함을 드립니다. 스테로브 메인은 이것은 그냥 행사뿐만 아니고 이것은 이 조선소에 앞에, 앞으로 나갈, 나갈 성공적인 것에 대한 한 심볼입니다. 이것은 이 우리 양두 나라가 협력을 하여 양옆으로 협력을 하여 산업화하고 우리가 안전을 기획하고 그리고 우리의 어, 풍성함을 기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발전된 이런 선박을 만드는 데이 미국에서 많은 공헌을 했습니다. 스테이트 오브 메인 호는 이것의 모든 상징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 현대적인 그리고 새로운 배, 새로운 선박 산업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이거 이를 통해서 해상 산업이 그 추후에도 준비가 될수 있도록 마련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한화의 아, 그 파, 다음 아, 미국의 조선업을 아, 떠맡을 파트너로서 이게 시작입니다. 이것은 아, 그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아, 그 이재명 대통령의 이 사, 조선 산업을 증진하려고 하는. 그런 아, 마음을 표현하는 거고 그리고 이런 아, 그런, 그런 뜻을 해서 조, 조선업을 더 증진하겠다는 결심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대통령님 나와주십시오. 존경하는 한국과 미국의 기업인 여러분, 함께해 주신 기빈 여러분, 그리고 필리 조선소에서 근무하시는 양국의 노동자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먼저 한화 필리 조선소의 새로운 출항을 알릴 훈련함 스테이트 오브 메인호의 명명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곳 필라델피아는 19세기 이후 오랫동안 미국 조선업의 중심지였던 것으로 압니다. 필리 조선소는 1801년 미국 해군 조선소로 문을 연 이래 200년이 넘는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2차 세계 대전의 승리를 이끈 50여 척의 군함이 이곳에서 탄생했고, 500여 척의 함정이 이곳의 손길을 거쳐 다시 바다로 나아갔습니다. 5만 명의 역군들이 이곳에서 일하며 미국의 바다를 지켜냈습니다. 필라델피아의 앞바다를 가르며 나아간 함정들은 한국전쟁의 포화 속에서 고통받던 대한민국 국민들을 구해냈습니다. 필라델피아의 함정들이 구해낸 대한민국의 위대한 국민들은 전쟁의 폐허를 딛고 뜨거운 용광로와 식지 않은 땀방울 속에서 나라의 미래를 설계해 냈습니다. 희망의 새 나라를 건설하겠다던 우리 국민들의 강력한 의지가 강철에 스며들고 파도에 실려 조선 강국 대한민국이라는 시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대한민국의 조선업이 이제 미국의 해양 안보를 강화하고 미국 조선업 부활에 기여하는 새로운 도전의 길에 나서게 됩니다. 동맹국의 대통령으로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가 트럼프 대통령께 제안한 미국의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만드는 프로젝트는 단지 거대한 군함과 최첨단 선박을 건조하겠다는 비전만이 아닙니다. 사라진 꿈을 회복하겠다는 거대한 비전입니다. 대한민국 역사에서 조선 산업이 수많은 한국 청년들에게 성장과 기회, 꿈과 희망의 이름이었던 것처럼 필리조선소 또한 미국 청년들에게 같은 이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한화오션이 필리조선소에 투자한 이후 수많은 미국 견습생들이 이곳 필리조선소로 모여들고 있다고 합니다. 조선 강국의 꿈이 필라델피아의 청년들 속에서 다시 자라나고 있습니다. 세계 제1의 저력과 역량을 마주한 필리 조선선은 최첨단 선박 기술을 보여주는 미국 최고의 조선소로 거듭날 것이고 미국 해안벨트 곳곳에서 조선업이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한국의 조선소들은 미국 조선소에 투자하고 우수한 인력을 양성하는 한편으로 현대화된 공정기술이 미국에 뿌리 내릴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미국 조선업과 대한민국 조선업이 함께 도약하는 윈윈의 성과를 만들어낼 것이고 오늘의 새로운 출항은 한미 양국이 단단한 우정으로 써내려가는 또 하나의 희망과 도전의 역사로 기록될 것입니다. 한미 양국의 기업인과 노동자 여러분, 인류에게 바다는 언제나 도전과 기회의 공간이었습니다. 세계를 무대로 펼쳐질 마스카 프로젝트는 대한민국과 미국이 함께 항해할 새로운 기회로 가득한 바다의 새 이름입니다. 그리고 그 도전의 주역은 바로 이 자리에 함께하신 여러분 자신입니다. 지금으로부터 50년 전 대한민국의 기업인과 노동자들이 허허 벌판 위에 K 조선의 기적을 읽어냈던 것처럼 이제 한국과 미국이 힘을 모아 마스가의 기적을 현실로 빚어냅시다. 이곳 필리 조선소를 통해 72년 역사의 한미 동맹은 안보 동맹, 경제 동맹, 기술 동맹이 합쳐진 미래형 포괄적 전략 동맹의 새 장을 열게 될 것입니다. 가슴 벅찬 마음으로 우리의 새로운 미래를 기다리며 스테이트 오브 메인호의 안전한 항해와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Next up is... Uh,